요즘 같은 날씨에는 타이어 파손 관련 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. 열에 약한 타이어의 특성상 두 시간 운전 시 이십 분 이상은 휴식하면서 이동하는 게 좋겠고요. 이번 주말은 휴가 차량들로 고속도로 상황이 혼잡하겠습니다. 먼저 토요일 지방 방향으로는 오전 여섯 시 무렵 정체가 시작돼서 정오쯤 최대 혼잡을 보이겠습니다. 특히 강원권으로 가는 영동선과 서울 양양선 위주로 혼잡하겠는데요. 예상 소요시간은 서울에서 양양까지 네 시간 십 분, 강릉까지는 네 시간 오십 분 전망됩니다. 오십 번 영동고속도로는 만종에서 횡성 그리고 면온에서 평창 구간이 가장 답답할 것으로 보이고요. 육십 번 고속도로는 화도부터 강촌 지나기가 어렵겠습니다. 토요일 서울 방향은 대부분 노선이 오후 네 시쯤 가장 막히겠는데요. 영동선은 평창에서 면온, 횡성부터 원주까지가 어렵겠고요. 육십 번 고속도로는 오후 한 시경 양양에서 서면터널, 남춘천부터 설악 구간이 가장 혼잡할 걸로 보입니다. 그럼 일요일 귀경길 함께 볼까요? 오전 열 시부터 본격적으로 정체가 시작돼서 오후 네 시와 다섯 시 사이가 가장 어렵겠습니다. 이 모든 정체는 아홉 시쯤 해소가 되겠는데요. 서울 양양선은 자정쯤에 이 모든 정체가 풀리겠습니다. 이어서 예상되는 최대 소요시간입니다. 양양에서 서울까지는 네 시간, 강릉에서는 다섯 시간 십 분 바라봅니다. 육십 번 고속도로는 남춘천과 서종 부근, 오십 번 고속도로도 평창이나 횡성, 여주 부근에서 가장 어렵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지금까지 이엑스티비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.